그리고 그들의 무리에서 배신자가 나오는 것을 두려워해서 김일성이 자주 하는 인민재판과 같은 방식으로 그들의 의견을 의결하지. 공산당이 하는 것보다 더 잔인한 방식이지. 투표할 사람들을 모두 운동장에 모아놓고 사람이 지나가면서 일일이 숫자를 세는 방식이지. 이것은 은연중에 얼굴을 기억하겠다는 것이고 우리 중에서 배신자가 나오면 네 얼굴을 우리들이 잊지 않겠다는 무언의 협박이지. 그래서 그들 중에 반대는 한 표도 없었지. 그런 투표장에 모여서 그들의 무리가 두려워서 그곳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정의로운 행동을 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었다는 것은 정말 비극이야. 단체 행동을 할 때 그것을 거부하는 것은 대단히 어려운 일이긴 해. 그런데 그러한 무리들이 언젠가 이 사회를 이끌어 가겠지? 어딘가에 빌붙어서 아첨하면서는 잘 살아가는 사람들이 될 것이라고 난 생각해. 결코 그들이 이 사회에서 성공을 못한다거나 굶어 죽는다거나 하는 그런 이야기는 아니야. 그들 중에 용기가 있어서 반대를 해야 했었다고는 생각하지 않아. 그들이 모두 동의했으니까 반대표는 하나도 없었던 거겠지.